안녕하세요. 오늘은 항균 필터를 교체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여기 글로벌 박스 안에 있는 항균 필터를 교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우, 안에 너무 지저분하네. 내용물을 꺼내겠습니다. 내용물을 다 꺼냈고요. 그러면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빠져요. 반대쪽도 또 있어요. 똑같이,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빼주면, 돌려주면 빠집니다. 여기 문 쪽 옆에 보시면 여기 레버 같은 게 있어요. 요거를 문 쪽으로 요쪽으로, 예, 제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문 쪽으로 딱 제껴주시면 빠집니다. 그러면은 문이 이게 글로브박스가 하단으로 쭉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 보이시죠? 얘요. 얘 안에가 항균 필터가 들어가 있는 거야. 얘를 어떻게 꺼내면 양쪽에 여기 레버가 있어요. 반대쪽도 레버가 있어요. 이거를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눌러서 제 몸 쪽으로, 위로, 빼는 게 아니라 눌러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올려주시면은 여기 항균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항균 필터를 제 몸 쪽으로 당겨주시면은 어우, 상태가 매우 안 좋네요. 예, 심각합니다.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항균 필터 새 거고요. 이게 차에서 꺼낸 겁니다. 어우, 딱 육안으로 보기에도 엄청 차이가 나죠? 예, 이거는 버리고요. 에이씨, 이거를 새 거를 이제 이게 껴야겠죠. 이게 정면으로, 정글자로 보이게 이렇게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를 위로 다시, 예, 올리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위로, 위에 보이시죠? 요 테두리 자 위로 올리신 다음에, 위에 테두리 보시고 위에 테두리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네, 필터를 쭉쭉, 네, 쭉쭉 넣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똑같이 똑, 오른쪽도 똑, 장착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죠? 한 여성분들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뭐 길게는 뭐 10분 내내, 빠르면 한 5분 내로 하실 수가 있어요. 똑같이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죠? 오른쪽에, 보이시나요? 여기 오른쪽에 레버를 껴주시면 돼요. 어이씨, 안 보이네. 예, 똑 소리 나는 거 같죠? 이렇게. 예. 어두워서. 아, 보이시나요? 예, 요렇게 여기 이쪽 글로브 박스 쪽으로 밀어주시면, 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버 있죠? 요거를 다시 또 살짝 위로 올리시면은, 올리셨고, 여기 안에 홈이 있어요. 홈 보이시죠? 홈, 여기 홈이요. 예, 홈에다가 맞춰서 예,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예, 돌려주시면 끝. 예, 끝입니다. 예, 이상 산타페 TM 항균 필터 교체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예, 꼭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